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저와 함께 오 분 메시지 나누고 그리고 삼십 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칠월 십삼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을 우리가 같이 읽고 묵상할 텐데요. 자, 지금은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중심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고별 기도라고 불리우는 부분입니다. 식사 후에 예수님은 당신께서 이제 제자들을 떠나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셨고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늘 예수님의 기도는요, 사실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 또 장엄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이 제자들의 향한 그 예수님의 뜨거운 애정이 담겨있는 기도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계실 때 많은 기도를 하셨지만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의 기도가 자세하게 기록된 부분은 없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기도는 어떤 기도가 맞냐면요. 십칠 장은요, 제자들을 보존해 달라는 기도, 그리고 제자들을 거룩하게 해달라는 기도, 그리고 제자들이 하나게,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의 내용이 주를 이루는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아, 예수님이 우리의 공동체에게 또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대하면서 우리가 첫 번째 좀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요, 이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특별한 누군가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당시의 제자들을 위한, 그래서 즉 공동체를 위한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소그룹이 될 수도 있고, 뭐 구역이 될 수도 있고, 셀이 될 수도 있고, 목장이 될 수도 있고, 교회가 될 수도 있고, 믿음의 공동체를 위한 기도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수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복수로 저희들, 너희들을 위해서 한 기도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은요, 바꿔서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공동체, 사람들의 모임에 관심과 사랑이 있으셨음을 알게 하여 주는 것입니다. 요사이 신앙을 사람들은 개인주의적 신앙이라고 부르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개인주의적이다. 이게 어떤 말입니까? 개인주의. 사회학자들은 말합니다. 미래 사회의 인간을 읽는 핵심적인 열쇠이며 지금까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이고 앞으로도 계속 지속되거니와 가속화될 현상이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의 흐름이 개인적인 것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공동체보다 각각 개별을 중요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이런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신앙도 공동체적인 신앙이 아니라 개인주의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흘러간다라고 사람들은 예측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실제로. 개인주의적인 신앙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개인주의적인 신앙, 나만의 신앙을 중요하는 그 신앙은요, 이것이 커가면 커갈수록 보통 기복주의적인 신앙으로 흐르기가 쉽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실제로 요새 사람들에게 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주로 개인의 문제, 개인의 이슈를 위해서 기도한다 라는 그런 대답을 쉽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나만을 생각하고 나만의 현실의 복을 비는 이기적인 기복신앙이 개인주의적인 신앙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물론 당연히 확실하게 여러분들 각자 각자 각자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여러분들 각자의 삶을 주장하시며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주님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이루어가는 지체로 부르셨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고요, 그들로 한 공동체를 만드셨고 그들로 하여금 훈련하게 하시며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들을 가르쳤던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각자 제자를 부른 이유는 공동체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이 일오삼을 듣는 분들 중에서 교회에 속하지 않았거나 혹 교회의 소그룹에 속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하지 않은 사람들을 묶어서 온전하지 않은 공동체를 만드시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공동체 가운데 온전하게 임하심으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즉, 미성숙한 공동체들 그리고 미성숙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공동체, 공동체적인 신앙이 이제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동체를 보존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십오 절에 보면은 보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그 보존은 어떤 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해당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오 절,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의 관심은 이 제자들이 하나가로 공동체로 보존되는 것을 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예수님이 왜 제자들, 믿음의 공동체를 보존해달라고 기도했을까요? 그것은 역설적으로 그 공동체가 보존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러하기에 친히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간구하시고 예수님은 그들을 지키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이 믿음의 공동체를 지키고 보존하는 것이라면은 세상과 사탄의 전략은 반대입니다. 그것을 찢어 버리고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힘쓴다면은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와 발을 맞추어 같이 가는 것이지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여러분들의 행보는 어떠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기도와 발을 맞추어 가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걸어가십니까?
예수님이 공동체를 위해서 한 이 기도의 또 하나의 내용은 뭐냐면요, 공동체를 거룩하게 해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수님의 관심은 공동체가 진리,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섬기다 보면은 각각의 사람들이 각각의 목적과 생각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민교회는 사람 만나는 그 네트워크 때문에 오는 그런 성도들도 있고요. 또 한국 사람이 그리워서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유학생들이 많은 그런 교회는 한국 음식 때문에 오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 각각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각각의 교회의 이미지가 다 틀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 모두가 열심히 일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 아닙니까? 아이, 목사님, 사랑이 많아야죠, 교회는. 아, 목사님, 저는요, 찬양이 뜨거운 교회가 좋더라고요. 아, 목사님, 저는 기도를 우선으로 해서 기도 많이 하는 교회에 가고 싶습니다. 각각 교회에 대해 바라는 내용이 다 틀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실 때 이 믿음의 공동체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이 다 좋아도 말씀으로 거룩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고, 믿음의 공동체의 방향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속한 교회 공동체는 얼마나 거룩한 곳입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거룩함을 나타내셨습니까? 혹 우리가 이런저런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거룩해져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개인주의적인 신앙의 조류들은요, 점점 교회를 파먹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자기의 편한 신앙을 따라서 여기저기 흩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 공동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였던 주님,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를 보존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였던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속한 이 공동체를 잘 지켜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공동체가 더욱더 믿음으로 진리로 거룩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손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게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